개그맨 박성광이 지난 22일 영화 웅남이를 통해 장편 상업영화 감독으로 데뷔한 가운데 최근 한 평론가의 영화평이 논란이 되었습니다. 영화 웅남이는 반달곰이라는 특별한 비밀을 가진 사나이가 특유의 짐승 같은 능력으로 국제 범죄 조직에 대항해 공조수사를 하며 벌어지는 코믹 액션 영화로 박성웅, 최민수, 이희경, 염혜란, 백지혜 등 실력파 배우들이 대거 출연했습니다. 그러나 최근 한 평론가가 장편 상업영화 감독에 도전한 박성광을 겨냥해 여기가 그렇게 만만해 보였을까라는 영화평을 남겨 비판을 받았습니다. 이에 박성광이 담담하게 입장을 밝혀 네티즌의 눈길을 사로잡았는데 그는 인정할 부분은 인정해야 한다고 생각한다. 제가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있겠지만 용기 잃지 않으려고 한다고 말하며 이어 저는 과정에 있다고 생각한다. 이게 결과가 아니다며 저는 천재도 아니고 훌륭한 사람도 아니다. 더 노력하고 배워야 하는 모자란 사람이다. 이런 모자란 부분을 스태프, 배우가 채워줬다. 더욱 노력하고 배우는 자세로 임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동아방송예술대학에서 영화 연출을 전공했으며 웅남이에 앞서 복수의 단편 영화 연출 경험이 있다는 박성광은 개그맨이 영화 연출을 하는 것에 대해 색안경이 있지 않나는 말에 단편 영화는 주로 어두운 작품을 했다. 시나리오를 들고 제작사를 많이 찾아다녔는데 투자자가 감독이 혹시 내가 아는 그 박성광이냐 해서 투자가 안 된 적이 4번 정도 있다. 그래서 코미디 영화에 도전하면 내 장기를 살릴 수 있지 않을까 해서 도전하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혹평을 쏟아낸 평론가는 후에 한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박성광 감독의 단편 2편을 보고 솔직히 놀랐다라고 말하며 그분을 폄훼한 것이 아니라 영화의 만듦새에 대해 고민해야 한다는 뜻으로 작성한 영화평이라고 해명했습니다.